언제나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부어주시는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이렇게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자리에 불러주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. 하지만 저희들이 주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끊임없이 부르시는 주님의 소리를 듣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. 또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주님께 저희의 시간을 내어드리기를 기쁜 마음으로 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. 기쁨에 이르는 회개를 하지 않았음을 회개합니다. 주님, 저희들이 온전함에 이를 수 있도록 저희들의 마음과 행동을 다스려 주시고 거룩함에 이르도록 늘 애쓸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힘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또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깨닫게 하여 주사 주님의 말씀 붙잡고 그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저희의 모습을 통해 복음이 전해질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. 성령님께서 주시는 자원하는 심령을 통해 나의 죄를 고백할 때 곧 죄를 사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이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함이 가득 넘치길 기도합니다. 모든 이들의 삶 가운데 예배의 자리가 회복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진리의 참된 기쁨을 얻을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께 새 힘을 더하사 이번 한 주도 이 말씀 안에 거할 수 있길 소망합니다. 늘 사랑으로 채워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